지금 미국 사격장에 도착했고 여기는 시카고 사격장 중에 가장 큰 사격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건빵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Welcome to Chicago.
<laughs>
<laughs> 따라라라따. 어서 오세요. 아, thank you.
이글 스포츠.
그 건 샵 내부에 이제 총을 파는 곳입니다. 이제 이쪽 벽부터 쭉 이제 소총들 위주로 벽으로 진열이 되어 있고요.
네. 와, 총 엄청 많네요.
이렇게 뭐 22구경, 그 다음에 레버 액션, 뭐 shotgun들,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소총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유리 케이스에는 각 회사별 이제 권총들이 이제 진열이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CZ 계열들도 있고, 여기는 이제 AR 계열의 소총들, 그리고 AK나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스카 같은 총들도 이제 여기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벽쪽으로는 이제 각종 액세서리들 같은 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HK 권총이나 굉장히 비싼 권총들이 잔뜩 들어있는 쇼케이스죠. 가격들 보세요. 4,699불, 3,000, 3,000, 4,000 이렇게 비싼 권총들이 주로 들어있고요. 미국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화염방사기 849불 99 이렇게 불을 쏠 수 있는 화염방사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시그 사워. 지금 현재 샵에서 제일 비싼 권총은 요겁니다. 7,999불짜리.
되게 엄청 비싸네요.
예. 그리고 요거는 정말 이렇게 거짓말같이 쏙쏙 들어가는 총입니다. 이제 각종 탄창들이나 각종 탄이나 저쪽 안쪽이랑 요 뒤에 공간은 여러분들은 못 들어가시는데 이제 거기에는 이제 총들이 잔뜩 들어있는 금고들 있죠. 여기는 이제 글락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글락인데 이제 custom 총들, 각종 리볼버들.
건빵님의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 총이에요?
저기 금색 있죠?
아, <laughs> 역시.
<laughs> 아니면은 데져트이글 같은 거, 아니면은 500 매그넘, 500 매그넘.
영상에 shotgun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shotgun도.
네, 아 shotgun도 좋죠.
지금 이제 벽에 있는 총들은 다 테스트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데모용 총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총을 닦는 cleaning kit라든지 뭐 reloading하는 그런 것들, 저쪽에 보면 비싼 칼들, 칼 한 자루인데 뭐 799불, 뭐 1350불짜리 그런 칼들부터 저는 이름도 잘 모르는 칼들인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고 대본에 알아보세요. 존 윅이 쓰는 칼도 있대요. 각종 총기 가방이나 아무래도 이쪽에 있는 게 22구경짜리 총들이니까 건빵님이랑 굉장히 친근한 총들일 거예요.
아, 네.
네, 건빵님. 이쪽 저기 총알 섹션들이거든요.
네.
한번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이거는 이제 556, 5.56mm들.
네.
여기는 똑같은 건데 약간 다른 거죠. 223 레밍턴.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9mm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40 스미스 웨슨, 그 다음에 45구경 45 ACP, 38 스페셜, 그 다음에 이쪽은 매그넘 탄이랑 이런 거는 우리 건빵님이 되게 쏘고 싶어하는 총알인데 뭔지 아시겠어요?
네. DMG.
네, 50 BMG 탄.
네. 그래요.
네, 338 라푸아 탄 요런 거. 500 매그넘이 제일 크기는 큰데 이제 그 바로 앞 사이즈들이 이제 카슐이라는 탄들이에요.
아.
454 카슈. 네, 이것도 굉장히 센 탄. 저 밑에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총알들이 있는 거고요. M1 Garand에서 쓰는 30-06. 이거가 308보다 더 큰 탄이죠. 그리고 이렇게 knob으로 되어 있는 팁으로 되어 있는 탄들은 특징이 뭐냐면 knob으로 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자마자 찌그러지고 요게 총알이 들어가서 관통의 위주가 아니라 tumble을 해요.
저지력 위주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저지력 위주니까 그 사냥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knob이 끝에 되어 있는 팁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탄이 들어가서 바로 부서져 버리기 때문에 저지력이 굉장히 높은 탄들입니다.
네. 네.
이쪽에는 이제 각종 광학 장비들 같은 거, 우리 red dot이라든지 optic 같은 거, 뭐 EOTech, Trijicon, SIG 같은 이제 각종 그 회사들 것들하고 그 custom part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총들을 사셔서 그 각종 부품들을 얹으면 본인이 만들 줄 아는 사람은 이제 본인이 가져와서 만들면 되고, 이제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이제 gunsmith들이 총들을 다 custom을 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gun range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이런 것들이 미국 사람들 집에 가면은 있는 gun safe입니다.
아. <laughs>
<laughs> Panic room으로 써도 되겠는데. <laughs> VIP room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gun shop의 VIP room이고요. VIP 멤버들은 여기에 자기 사물함들도 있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바깥에 줄 서서 기다렸다가 이제 총을 쏘는데, VIP들은 기다리고 있으면 본인의 차례가 왔을 때 와서 이제 알려주고 들어가서 이제 하는 건데, 쏘다가 중간에 와서 쉬다가 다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멤버에 가입을 하시면 이제 훨씬 더 <laughs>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얼마나 하나요, 가격이?
가격이요? 아, 나는 돈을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몰라, 몰라.
<laughs> 저는 이글 스포츠 레인지의 VVVVVIP이기 때문에. 네, 여기는 이제 직원들 카페테리아, 직원들 쉬는 휴식 공간이고요. 지금 이제 이런 데는 총을 쏘는 방법이나 이제 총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분들이 오셨을 때 이제 기초적인 수업 같은 거를 받고, 그다음에 concealed carry license라고 총을 평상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기본적인 교육을 이수를 해야지만 그 permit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런 클래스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CCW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쵸. CCW 라이센스 같은 거를 받기 위해서 여기서 교육을 받는 거죠. 여기도 똑같은 교실인데 훨씬 더 큰 교실입니다. 그때 Red Cell 영상 보면 여기 복도 여기 지나다니면서 막.
아.
여기는 이제 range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제 저쪽에도 피스톨 range가 하나 있고, 여기에도 이제 피스톨 range가 하나 있고, 저 끝에도 이제 그 권총 range가 이렇게 세 개가 25야드짜리 range가 세 섹션이 있는 거고요. 종이 타겟들을 걸고 이제 거리를 세팅하고 본인이 다 그냥 스스로 하는 거예요. 이제 한국처럼 이렇게 instructor가 따로 붙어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이제 직접 다 세팅해서 이제 본인이 훈련하는 곳이죠. 네, 지금 이곳은 이제 건 샵에서 가장 긴 레인지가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는 라이플을 훈련하는 라이플 레인지고, 아까 보셨던 그 세 군데는 이제 그 권총 위주로 이제 연습을 하게 되는 이제 권총 레인지입니다.
여기 사격장에서 쏜 탄두들이 어떻게 처리되나요, 그게?
그렇죠. 굉장히 많은 탄을 저쪽 한 방향으로 쏘게 되잖아요. 그럼 저 끝을 자세히 보시면 철판들이 이렇게 V자로 모여요. 그러니까 쏜 총알들이 전부 다 이렇게 팅팅팅팅팅팅 튕겨서 가장 좁은 한 곳까지 모이는데, 제가 그거 처리하는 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따라오시죠. 네, 지금 여기는 아직 그 공사가 다 끝나지 않은 레인지인데 이 위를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가 뒤로 점점 물러나 보면 앞에서 봤을 때는 전부 다 천장이 막혀 있었는데 뒤에서 보면 생각보다 공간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쪽 방향에서 사람들이 총알을 쏴도 천장으로는 총알이 못 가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경사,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경사들이 쭉 모여요. 모이면 제일 마지막에 가는 곳이 이 기계들인데, 건빵님 여기에다가 손 한번 넣어주세요.
모여있네요.
구조가 이렇게 점점 점점 모여들었다가 이렇게 끝이 말려 있어요.
네.
그래서 총알들이 휙 들어오면은 맨 마지막에 들어와서 롤러코스터처럼 휙 하고 돌려서 우두두두 하고 이제 한 군데 떨어지면, 저희가 이제 뒤쪽으로 가면 마스크를 쓰지 않고서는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인데 여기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납탄들이 다 모여갖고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건샵 투어를 한번 싹 해봤는데 총도 한번 소개를 시켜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오늘 그거 하려고 온 거 아닌가요?
네.
건 샵에 총을 봐야죠. 레인지만 볼 수 없죠.
네.
네, 한번 그러면 가시죠.